야, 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장갑 버리고, 이거 버리고, 반지 다 빼고, 목걸이 빼고, 샤코 빼고. 안녕하세요, 오지조입니다. 오늘은 우리 시청자님께서 용딘입니다. 용딘. 또 직작을 맡기셔가지고 여기 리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도 용딘은 처음 보는데요. 요거를 쓰고요. 정의의 손길은 이제 페블작 하셨네요. 뭐 페블작이나 워셉터작에 많이 합니다. 신성한 불꽃 오라 있죠? 16레벨. 여기도 신성한 불꽃 오라 14레벨. 아까 방패를 드림으로 하셨는데, 이 드림으로 했다가는 힘들다 싶어서 신성한 불꽃이 오는 용으로, 용방패입니다. 그래서 용방패를 했고, 이 뚝배기도 샤코를 그냥 쓰고 있네요. 요거는 새로 나온 루너드 꺼져가는 불꽃 혹은 2소켓이나 3소켓에 파이어 깎는 거, 그거를 조금, 그리고 대군주에다가 나겔링, 스웩, 그리고 마수, 선혈기술을 쓰고 있네요. 잠을 <laughs> 오다 주었습니다. 투구에는 또 코로나 투구도 작하셔서 이소시면은 또 확각 박아서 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링 같은 건 아직 뭐 구하고 있는 중이고, 마땅한 게 없어가지고 그냥 아무거나 지금 마흡에다가 이렇게 끼고 있습니다. 일단 가볼게요. 자, 뭐 용딘에서 용을 끼는 이런 이제 팔라딘 용딘이라고 부르죠. 용딘, 용피스트딘, 용질딘, 용드림딘, 뭐 다양하게 있습니다. 그 중에 이거는 그것도 아닙니다. 다 빼고 그냥 용딘입니다. 용딘. 지금 무엇을 갈지 감을 못 잡아서 <laughs> 용딘으로 일단 유지 중입니다. 지금 30포인트 남은 거 보이죠? 자, 이렇게 해서 화염저항 마스터, 구원, 그리고 위세, 신성한 불꽃, 가시, 신성한 빙결 쭉 하면서 선고 25까지인데? 선고를 너무 많이 찍으신 거 아닌가? 콜트함수 쓰면은 선고 30인데요? 선고 좀 많이 찍은 것 같습니다. 선고 좀 빼야 될 것 같고, 콜트함수 키고 25만 맞춰도 돼요. 요거를 빼가지고 다른 데다가 투자할 예정입니다. 열이 하나 찍었네요. 네, 열이 하나 찍었고, 자, 마실 가자. 마실, 마실, 마실. 저 처음 써봐가지고 마실, 마실. 좀 때리고 있으면 되죠. 오, 역시. 오, 오호! 이 느낌이었어요? 뭐야? 아니, 용딘 하시는 형님들은 다 이렇게 편하게 지금 사냥하신 겁니까? 뭐야, 뭐야. 스킬 뭐 30개 안 찍었는데 뭐야, 뭐야. 뭐야, 뭐야, 뭐야.
야, 여기에다가 피스트를 또 추가하면은 용 피스트딘이 되는 거죠. 야, 진짜 돌아다녀요. 그냥 이렇게 걷는 거죠. 열이도 아깝다. 이렇게 그냥 넷플릭스 보면서 오지조 채널 보면서 이렇게 걸어다니면은 차지도 쓸 필요 없어요. 그냥 쭉 그냥 달리기가 좀 빠르면 좋겠네요. 와, 개쩌네. <laughs> 진짜 개쩌는데요? 뭔데? 이게 마실이다. 오, 와이어 플레이트. 넷플릭스. 뭐 재밌는 거 없나요? 추천 좀 해주세요. 와, 씨. 아니, 범위가 진짜 넓은데요? 와, 아무것도 안 해야 돼. 이것이 바로 그냥 용딘. 달려참 도배해보는 거 괜찮을 듯. 제가 이걸 좀 해보고 있는데 달려참 all 도배. 화면에 보이는 애들 그냥 죽습니다. 화면에 보이면 죽는다. 그쵸. 비단 매듭 같은 거는 이제 마나 수급에 아주 마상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뭐 좋고, 이거 지금 잠깐만 달리기 30이군요. 달리기 좀 빠른 것도 괜찮은 것 같고요. 야, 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장갑 버리고 이거 버리고 반지 다 빼고 목걸이 빼고 샤코 빼고 하면 이제 힘이 안 나는구나. 샤코까지만 이거 다 빼야 될 것 같아요. 다 뺄게요. <laughs> 자, 여러분들 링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. 목걸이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. 장갑 안 껴도 돼요. 신발이요? 달리기 빠른 거 끼세요 그냥. 마실 갈 때 뭐 그냥 뭐 동네 마트 가는데 뭐 그냥 대충 입고 가면 되잖아요. 요거 딱 3개 준비하시면 됩니다. 아, 돌진으로 써야 되죠. 이거는 돌진. 돌진 돌진. 어? 오케이. 자, 홀실? 안 찍어도 됩니다. 홀실. 오, 오, 오. 개꿀띠? 여기는 여러분들 끼고 싶은 거 끼면 됩니다. 뭐 이쪽은 이제 스웨트벨트를 했는데 없으면은 뭐 어차피 열이 할 거면은 또 귀깨미 같은 거, 이게 피해 감소도 있고 생흡도 있죠. 그런 것도 괜찮고, 뭐 공속 장갑, 레어 장갑 했네요. 오, 여기에 레어 장갑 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레지를 좀 잘 챙긴, 어차피 우리가 레어 장갑 같은 거는 투창 아니면은 버리고 그랬잖아요. 그럼 이 친구는 필요가 없죠. 레지 빵빵하고 공속 있다? 이 친구 껴도 되는 거예요. 그죠? 자, 이거 오오오 카생 뭐 걸어가면 됩니다. 돌진? 쓰면 되죠. 혹시 불안하니까 일단은 이거 한번 키고, 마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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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실. 뺑뺑이 뺑뺑이 뺑뺑이. 그거 안 잡힌다? 이러면 그냥 뭐 그냥 이걸로 그냥 바로 그냥 잡으시면 됩니다. 지금 뭐 다 되고요. 일단 여기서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돼요. 열이 질딘이죠. 질딘, 이게 질딘입니다. 피스트딘은 천상의 주먹. 이게 기본 용딘인데 만드는 거는 이제 수르, 참, 엠, 로 들어가고 수르, 로, 솔 들어가고 수르, 로, 솔 들어갑니다. 예, 그래가지고 요렇게 세 개 딱딱딱 만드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용 피스트딘을 해도 되고 용질딘을 하셔도 됩니다. 용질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페블작을 좀 많이 하죠. 용드림딘도 할 수 있는데 이 리뷰 맡기신 분이 용드림딘을 했다가는 약간 좀 힘들었다, 바로 좀 포기했다. 드림 방패를 꼈었거든요. 그래서 드림을 바로 버리고 용 방패로 바로 바꿨답니다. 이게 세팅이 어중간하면은 좀 이도 저도 아닌 것 같아서 꿈 방패보다는 용용으로 맞췄다고 합니다. 용용 죽겠지?